유동성 관련 용어 이. 퀴즈식 외우기입니다. 집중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영. 중앙은행이 시장에 긴급 자금을 공급하는 조치. 중앙은행 유동성 공급, Liquidity Injection. 예, 이천이십 년 코로나 시기 Fed의 양적 완화. 특정 국가나 기업이 채무 불이행 시 이를 해지하기 위한 파생상품. 신용부도 스왑, CDs, Credit Default Swap. 예, 이천팔 년 에이아이지의 CDs 부실 사태. 신용등급이 낮은 기업이 발행하는 고위험, 고수익 채권을 부정적으로 부르는 용어. 정크본드, 정반드. 예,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 저신용기업 발행 채권. 중앙은행이 시장에 긴급 자금을 공급하는 조치. 중앙은행 유동성 공급, Liquidity Injection. 예, 이천이십 년 코로나 시기 Fed의 양적 완화. 정크본드와 같은 말로 높은 수익률에 초점을 맞춰 긍정적으로 부르는 용어. 하이일드 채권, high yield bond. 정크본드, 하이일드 채권. 특정 국가나 기업이 채무 불이행 시 이를 해지하기 위한 파생상품. 신용부도 스왑, CDs, Credit Default Swap. 예, 이천팔 년 에이아이지의 CDs 부실 사태. 비유동자산, 예, 부동산, 매출채권, 대출채권 등을 담보로 하여 유동성이 있는 증권, 자산유동화 증권을 발행, 판매, 자금 조달하는 일련의 과정. 자산유동화, Securitization. 자산유동화를 위해 발행하는 증권을 자산유동화 증권. 신용등급이 낮은 기업이 발행하는 고위험, 고수익 채권을 부정적으로 부르는 용어. 정크본드, 정반드. 예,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 저신용기업 발행 채권. 중앙은행이 시장에 긴급 자금을 공급하는 조치. 중앙은행 유동성 공급, Liquidity Injection. 예, 이천이십 년 코로나 시기 Fed의 양적 완화. 금융기관 간 초단기, 일 일, 자금 거래 시장. 콜머니, Call money. 예, 은행 간 콜론 거래. 정크본드와 같은 말로 높은 수익률에 초점을 맞춰 긍정적으로 부르는 용어. 하이일드 채권, high yield bond. 정크본드, 하이일드 채권.
특정 국가나 기업이 채무 불이행 시 이를 해지하기 위한 파생상품. 신용부도 스왑, CDs, Credit Default Swap. 예, 이천팔 년 에이아이지의 CDs 부실 사태. 투자자들이 위험자산에서 안전자산, 달러, 금 등으로 이동하는 현상. Risk off, risk off. 예, 이천이십 년 코로나 초기 금 가격 급등. 비유동자산, 예, 부동산, 매출채권, 대출채권 등을 담보로 하여 유동성이 있는 증권, 자산유동화 증권을 발행, 판매, 자금 조달하는 일련의 과정. 자산유동화, Securitization. 자산유동화를 위해 발행하는 증권을 자산유동화 증권. 신용등급이 낮은 기업이 발행하는 고위험, 고수익 채권을 부정적으로 부르는 용어. 정크본드, 정반드. 예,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 저신용기업 발행 채권. 금리를 영 퍼센트에 가깝게 낮춰도 경기 부양 효과가 없는 상태. 유동성 함정, Liquidity trap. 예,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일본의 장기 디플레이션. 금융기관 간 초단기, 일 일, 자금 거래 시장. Call money, call money. 예, 은행 간 콜 론 거래. 정크본드와 같은 말로 높은 수익률에 초점을 맞춰 긍정적으로 부르는 용어. 하이일드 채권, high yield bond. 정크본드, 하이일드 채권. 경기 침체, stagnation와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 이 동시에 발생하는 현상. 스태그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 예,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 쇼크 시 미국. 투자자들이 위험자산에서 안전자산, 달러, 금 등으로 이동하는 현상. Risk off, risk off. 예, 이천이십 년 코로나 초기 금 가격 급등. 비유동자산, 예, 부동산, 매출채권, 대출채권 등을 담보로 하여 유동성이 있는 증권, 자산유동화 증권을 발행, 판매, 자금 조달하는 일련의 과정. 자산유동화, Securitization. 자산유동화를 위해 발행하는 증권을 자산유동화 증권. 정부나 기관이 파산 위험 기업을 구하기 위한 자금 지원. 구제금융, Bailout. 예, 이천팔 년 미국 정부의 지엠에이아이지 구제.
금리를 영 퍼센트에 가깝게 낮춰도 경기 부양 효과가 없는 상태. 유동성 함정, liquidity trap. 예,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일본의 장기 디플레이션. 금융기관 간 초단기, 일일, 자금 거래 시장. Call money, call money. 예, 은행 간 콜 론 거래. 경기 침체, 스태그네이션, 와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 이 동시에 발생하는 현상. 스태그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 예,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 쇼크 시 미국. 투자자들이 위험자산에서 안전자산, 달러, 금 등으로 이동하는 현상. Risk off, risk off. 예, 이천이십 년 코로나 초기 금 가격 급등. 정부나 기관이 파산 위험 기업을 구하기 위한 자금 지원. 구제금융, bailout. 예, 이천팔 년 미국 정부의 지엠에이아이지 구제. 금리를 영 퍼센트에 가깝게 낮춰도 경기 부양 효과가 없는 상태. 유동성 함정, liquidity trap. 예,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일본의 장기 디플레이션. 경기 침체, 스태그네이션, 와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 이 동시에 발생하는 현상. 스태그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 예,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 쇼크 시 미국. 정부나 기관이 파산 위험 기업을 구하기 위한 자금 지원. 구제금융, bailout. 예, 이천팔 년 미국 정부의 지엠에이아이지 구제.